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군사문제연구원에서 군사사 연구실장으로 근무하고 있는 이내주 박사입니다. 옛날에 유행한 말 중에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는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린다면 전쟁사 연구는 현장에 있다는 그런 말하고도 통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은 옛날에 보면 유명한 뭐 장군이나 지휘관들이 이렇게 전략전술을 구사했다고 그러는데 사실은 다 그게 지형의 영향을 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전쟁사 연구를 할 때 진정한 그 의도, 뭐 지휘관의 의도 등을 파악하려면 현장에 가봐야 됩니다. 근데 이제 사실은 세계의 유명 전적지가 엄청나게 많은데 바쁜 생활 속에서 가볼 수가 없지 않습니까, 사실은. 그래서 이제 사실은 이 프로그램을 만든 겁니다. 왜냐하면 다행스럽게도 세계 유명 전적지를 이미 다녀오시고 그거를 이제 책으로 이렇게 내신 아주 군의 소중한 보석 같은 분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바로 그분을 모셔가지고 앞으로 세계 전쟁 유적지를 답사하는 이와 같은 여행을 여러분들하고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유럽의 전쟁 유적지를 찾아서라는 제목으로 글쎄 본인이 뭐 자칭 타칭 전적지 전문 여행가라고 <laughs> 말씀하시는데 신종태 교수님과 함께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예. 우선 그 세계의 전쟁 유적지를 집중적으로 찾아다니시는 독특한 직업이 계신데 교수님 소개부터 이렇게 해주시죠.
예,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신종태 교수입니다. 저는 어렸을 적부터 전쟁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습니다. 인류의 역사는 전쟁의 역사라 하는 그런 교훈이 시겠는지도 굉장히 궁금했죠. 그래서 직업군인이 되었고 전역 후에 본격적으로 세계 전쟁 유적지를 찾아다니면서 전쟁 역사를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러면은 지금까지 세계 각지를 돌아다니셨다는데 몇 개국 정도나 이렇게 돌아다니셨?
예. 한 팔십 개국 정도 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한 육십 개국 정도 주요 전쟁 역사와 유적지를 정리해서 세계의 전쟁 유적지를 찾아서라는 배낭여행기를 모두 다섯 권 시리즈로 정리해서 발간했습니다.
대단하십니다. 그 책 중에 <laughs> 하나를 말씀드리면 이 책입니다. 이 책. 상당히 두꺼운 책인데 이게 일 권부터 오 권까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오늘부터 그 유럽의 전쟁 유적지를 소개해 주신다고 하셨는데
예, 우선적으로 세계 제일, 이 차 세계대전의 그 격전지인 프랑스와 독일 국경 지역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둘 중에 어느 지역부터 이렇게?
그 독일 국경 지역에 있는 마지노 요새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그 그림에 나온 것처럼 지금 프랑스와 독일 국경 지역의 마지노 라인이라고 보이죠. 저게 한 칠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그 끝부분에 룩셈부르크가 있고 그 위쪽이 이제 벨기에가 되겠습니다.
예, 지금 그 보시는 그림이 마지노 요새 그 내부 모습입니다. 상당히 그 대단한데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이런 대단한 시설을 프랑스가 그 배경을 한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프랑스의 마지노 요새는 너무 유명하죠.
음.
그리고 시청자분들도 대부분 알고 있을 것입니다. 이 요새는 프랑스 정부가 독일과 전쟁을 염두에 두고 그 국경 지역에 천구백이십칠 년부터 삼십육 년까지 한 십 년 공사 끝에 그 완성한 칠백오십 킬로미터 길이의 난공불락의 방어진지를 이야기합니다. 흔히 우리가 도저히 물러설 수 없는 최후의 방어선 이러면 우리의 마지노선이다 많이 하죠.
<laughs> 그렇죠. 만약 이렇게 강력한 요새를 만들어 놨는데 사실 우리가 이제 전쟁사에서 보면은 천구백사십 년 오월 십일 독일군이 쳐들어오는데 이게 뭐 큰 역할을 못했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이 결, 예, 결정적인 약점이 있었죠.
무슨 문제가 있-, 있었던 거죠?
왜냐하면 이 마지노 요새는 최초에 남쪽 독일 국경 지역에서 시작해서 북쪽 벨기에 국경선을 거쳐서 대서양 해변까지 건설을 하려고 했죠.
음. 네.
그러나 벨기에가 반대하게 됩니다.
어,
독일과 벨기에 국경선이 아닌 자기 나라 후방에다가 마지노 요새를 만들려고 프랑스가 얘기를 했던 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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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에서도 보셨듯이 그 벨기에가 프랑스 그 룩셈부르크 사이 그 끝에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왜 벨기에가 요새 건설을 반대한 거예요?
어, 왜냐하면 벨기에 입장에서는 이렇게 생각을 했죠. 자기들 후방에 요새를 건설하면 음. 일단 전쟁이 벌어지면 프랑스군은 자기들 요새만 있고 전방에 있는 벨기에에 대해서 돕지 않으려고 그 프랑스군을 안 보낼 수가 있다, 이런 생각을 가졌던 거죠.
음. 아, 자기가 이제 자기들이 가-, 자칫하면 희생양이 될 수 있다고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군요, 말하자면.
예.
그래서 그 뒤에 어떻게,
그때 벨기에는 또 벨기에 나름대로 엄청난 그 요새를 많이 세웁니다.
음,
저 화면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에반 에셸 요새라고 해서 독일 국경 지역에 저렇게 깊숙한 요새 지역을 많이 만들었죠.
엄청나게, 엄청나네요.
저런 요새 지역을 한 십여 개 정도 국경 지역에 만들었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또 프랑스 입장에서는 벨기에 국경 근처까지 자기들이 다 지하 요새를 만들어준다고 그러면 공사비가 한 세 배 정도 더 들 걸로 그렇게 판단했다고 합니다.
음. 아, 예. 예. 그러면은 결국에 그 마지노 요새 지대를 완전히 완성했던 건 아니겠군요. 자, 근데 그럼 근본적으로 프랑스는 왜 이렇게 돈이 <laughs> 많이 드는 이런 요새 건설을 구상하게 되었나요?
그렇습니다. 예.
일 차 대전 후에.
프랑스는 제일 차 세계대전 때 끔찍한 대량 살상전을 경험을 했죠. 음. 이 요새를 본격적으로 추진시킨 그 프랑스의 마지노 당시의 국방장관이었죠.
예.
일 차 세계대전 때 부사관으로 베르덩 전투에 참전해서 큰 부상을 입은 경험도 있었습니다.
음. 그러면은 이렇게 상당히 대단한 요새인데 독일군도 이에 대해서 좀 알고 있었을 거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이 요새를 돌파하기 위해 나름대로 무슨 대책을 세웠을 것 같은데요, 독일군도.
그렇습니다.
예.
예, 독일군도 나름대로 전략 전술을 판단했을 때 프랑스가 벨기에 국경 지역의 아르덴 산림지대에 요새를 건설하지 못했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취약점을 분석한 히틀러는 기갑 군단을 아르덴 숲속으로 기동시켜서 완전히 프랑스의 옆구리를 걷어차버린 거죠.
어.
대부분의 군사 전문가들도 아르덴 숲속을 독일군 전차들이 통과하지 못할 걸로.
그러면은 지금 말씀하신 대로 제가 알기로도 거기가 뭐 숲도 있고 등등 해서 사실 프랑스 입장에서도 아무 정신없이 그렇게 판단하지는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럼 실제로 이제 그거를 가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예.
그 요새라든가 이런 것.
어, 아르덴 그 숲은 이제 통상 룩셈부르크나 벨기에 쪽에서 많이 갈 수 있는데 우리가 외관상 봐도 그쪽으로 전차가 통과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음.
지금 사진에 나오는 그 내용은 그 마지노 요새 그 지하에 있는 저 자세히 보면 그 협계 철로를 놨던 저 흔적이 보입니다. 그 밑에 지하 요새에 작은 철로가 건설될 정도로 아주 심혈을 기울여서 프랑스는 마지노 요새를 건설하고 있죠.
네.
현재 저 마지노 요새는 관광지로 개발이 되어서 원하면 누구든지 들어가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느낀 것은 천구백삼십 년대에 저 공사가 이루어졌는데 당시에 프랑스 토목공사 기술 수준에 대해서도 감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저런 여러 가지 마지노 요새 내부를 돌아보면 당시에 프랑스인들이 전쟁에 대해서 얼마나 노력했는지 금방 느껴질 수 있습니다.
뭐 나중에 방향성이 문제, 문제였군요. 자, 그럼 그, 그 요새 안에 들어가 보시니까 어떤 시설들이?
예. 예, 지금 사진에 보시면 저런 좀 복잡한 설계도가 나오죠.
예.
주로 산 정상 위쪽으로는 포탑이나 기관총 진치들이 밖으로 노출되어 있고 그 내부에는 병사들이 생활할 수 있는 제반 시설이 다 갖춰져 있습니다.
어, 예. 어,
그리고 지하에는 대부분 거주 장병들의 쾌적한 생활을 유지하기 위한 그런 시설들이 많이 들어있고 기타 포탄 창고라든지 보호품 창고 이런 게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나치게 생존성에 치중하다 보니까 외부로 관측할 수 있는 것이 제한되어서 은밀하게 접근하는 적에 대해서는 포착하기가 어려울 것 같았습니다.
그 안에 이제 장기간 <laughs> 거주하는 장병들, 아무리 시설이 잘 돼 있더라도 그 상당히 답답했을 것 같은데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저 사진에서 보시면 평소에는 저렇게 되어 있다가 실제 포격을 하기 위해서는 저게 이제 위로 올라오면서 포탑이 나와서 사격을 하고 기관총 총자도 비슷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올라와요. 어, 예, 어, 예.
저게 벌써 한 팔십 년 전의 그 시설인데도 아직도 견고하게 남아 있습니다. 음. 그래서 또 프랑스군은 이 지하 공간에서 생활하는 장병들의 심리적인 안정을 위해서 포도주에다가 안정제까지 타서 <laughs> 먹이도. 그러나 이런 튼튼한 요새에서 생활하는 장병들은 공격 정신이 사라지게 되죠.
그렇죠. 시간이 지나면은, 그렇지.
오로지 이제 안전한 데서만 있으라고 정신을 갖게 되죠.
<laughs> 예.
결국 전쟁이 발발하자 요새로 접근하는 적에만 대응하는 음. 그런 소극적인 군대로 변하게 되죠.
뭐 프랑스 군대가 좀 정신력이 약간 흐릿하다 하는 걸 뭐 독일에서도 알고 있었겠죠.
아, 그렇겠죠.
그래서 이와 같은 것을 알아챈 히틀러가 전쟁 전에 활발하게 당연히 심리전을 펼쳤겠죠.
뭐 시청자분들도 잘 알다시피 천구백십사 년에 일어났던 일 차 세계대전이 천구백십팔 년에 끝나게 되죠.
그렇죠.
그때 전쟁이 끝났을 때 프랑스의 십팔 세에서 이십칠 세 남성 인구의 약 삼분의 일이 전쟁에서 숨졌습니다. 그리고 민간인을 포함한 사망자 수가 백오십만에, 이 프랑스인들의 뼛속에는 전쟁 혐오증이 아주 깊숙이 이제 들어가게, 무조건 평화만 갈망하는 그런 분위기가 확산되게 되죠. 이런 심리를 히틀러는 아주 정확하게 꿰뚫어 보게 됩니다.
음.
그리고 히틀러는 노련하게 가짜 공세를 펼친 대신에 내부에서는 독일군들을 맹훈련시키게 되죠.
아니, 구체적으로 어떤 심리전을?
예, 알다시피 그 히틀러도 그 하사로 일 차 세계대전 때 참전을 하고 천구백삼십칠 년 팔월 베를린에서 제일 차 세계대전 전쟁 부상자 만남의 행사를 음.
그렇죠.
개최하게 됩니다.
네.
그때 많은 프랑스 참전자들을 불러들이게 돼 십만 정도의 인원이 베를린에 모였습니다. 네. 그때 히틀러는 눈물을 글썽이면서 자신도 제일 차 세계대전의 가스 공격으로 실명 직전에서 회복되었다.
네, 저건 막,
더 이상 이제 전쟁을 해서는 안 된다.
네.
어떤 연설문을 하면서 참가했던 사람들에 대해서 심금도 울렸고 반전사상에 호소를 하게 됩니다.
음, 아, 하기야 본인도 거기 참전자니까 사람들한테 진짜 많이 어필을 하긴 했겠네요. <laughs> 그럼 이 히틀러 이와 같은 그 심리전에 대해서 당시 프랑스인들의 반응은 어땠나요?
예. 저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프랑스 사람들은 튼튼한 요새, 강력한 방어진지, 거기에 많이 치중하게 되죠.
네. 음.
유토피아적인 평화주의 환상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엄청난 마지노 요새 건설을 하게 되고, 프랑스 육군이 우리 울타리를 튼튼하게 지켜주고 있으니까 전쟁이 난다 하더라도 우리는 안전하다는 생각을 가졌죠.
음. 음. 하기야 지금 그 마지노 요새에 대해서 신 교수님의 말씀도 들었고 또 사진도 보고 그러니까 사실 지금 세월이 지나가지고 이제 우리가 아, 마지노 선 저거 엉뚱하게 했네 하지만 당시에 프랑스 사람의 입장에서는 진짜 그 믿을만 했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일 차 대전을 큰 전쟁을 겪고 난 다음이니까요.
혹시, 혹시 프랑스나 독일 국경 지역을 여행하시는 분이 있다고 그러면 조금 찾아가는데 번거로운 면은 있지만 마지노 요새 답사를 갔다 와서는 꼭 한번 권하고 싶습니다.
그, 아, 그러면은 실제로 이제 요새를 다녀오셨는데 한국에서 이제 현역 생활도 오래 하셨고 또 장교로서 이렇게 가셨을 때 어떤 느낌 뭐 이런 것들 우리가 역사적으로 여기서 뭘 교훈을 얻어야 되겠다 뭐 이런 것들을 좀 얻으셨는지 그걸 잠깐 좀 말씀해 주세요.
예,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면 군사력이 칼집이라고 그러면 그 칼날은 정신력이라는 이야기 많이 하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저도 저 마지노 요새를 보면서 느낀 사항이, 아무리 군사력을 물질적인 면에서 강하게 키운다 하더라도 싸우겠다는 의지를 갖춘 그런 장병들이 없다고 하면 사실 전쟁에서 이기는 힘들지 않나, 그런 생각을 많이 갖습니다.
아니, 제가 하나만 첨언하자면 흔히 역사를 삼간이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삼간이라는 것은 뭐냐면 시간, 공간, 인간이, 시간, 공간 속에서 시간을, 세월을 흐르면서 그 중에서 인간이 활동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아무리 과학기술이 발달하더라도 그걸 운용하는 인간의 정신 상태가 이게 흐릿해져 있으면 전쟁에서 이길 수 없다 하는 중요한 교훈을 요새를 통해서 오늘 신 교수님께서 아주 분명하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네.